안녕하세요. 불의한 통치자들에 대해 하나님이 응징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오십팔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일 절. 오 통치자들이여, 너희가 정말 의로운 말을 하고 있느냐? 오 사람의 자손들아, 너희가 사람들 가운데서 정말 정직하게 심판했느냐? 통치자는 침묵으로 번역되기도 하는 단어입니다. 공의를 말해야 할 사람이 책임을 회피하는 침묵에 대해 탄식하는 시입니다. 통치자는 사람들을 판결하는 주체로 나옵니다. 사회에서 권력을 가진 지도층으로서 사람들에게 공의와 공평을 시행해야 할 책임을 가진 자들입니다. 사람의 자손들은 천하고 연약한 계층을 나타내서 통치자들과 대조됩니다. 시인은 힘없는 사람들에게 공의와 공평을 시행하는지 권력을 가진 통치자들에게 의문을 제기합니다. 정말이라는 말로 부정적인 답변을 기대하고 묻는 것입니다. 의는 곧 하나님의 성품이며 하나님께서 추구하시는 바입니다. 따라서 의를 왜곡하는 것은 하나님 자신을 왜곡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 절. 정말로 너희는 마음에 악을 품고 너희 손은 땅에서 폭력의 수위를 가늠하고 있구나. 정말로라는 말을 반복합니다. 정직하지 않은 심판의 근본적인 원인을 마음의 부패에서 비롯된 것으로 고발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품은 악이 외부로 드러나는 것이 폭력입니다. 수위를 가늠하다는 상인이 무게를 달아 물건을 파는 상업적 이미지를 사용한 것입니다. 통치자들이 판매되는 물건으로 비유되는 폭력을 공개적으로 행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삼 절. 악인들은 모태에서부터 길을 잃고 태어나면서부터 곁길로 새어 거짓말만 하는구나. 악인들의 악과 거짓은 태어날 때부터 시작되어 뿌리 깊이 박혀서 누구도 제어할 수 없고 치유가 불가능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 절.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고 귀막은 독사의 독 같아서. 악한 통치자의 해악을 동물 가운데 가장 치명적인 독을 갖고 있으며 사람들에게 가장 혐오감을 주는 뱀의 이미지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팔레스틴의 광야에 사는 독사의 독은 사람을 순식간에 마비시킬 뿐 아니라 즉사하게 합니다. 이와 같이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큰 재판관의 악행은 독사의 독과 같이 치명적입니다. 의로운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며 공의를 무너지게 해서 다른 사람의 삶을 파괴할 수 있을 만큼 영향력이 있습니다. 귀 막았다는 것은 의도적이란 의미가 있습니다. 악한 통치자들이 공의를 촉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의도적으로 듣지 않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오 절 마술사의 음성을 들으려 하지 않으며 능숙한 술객의 소리도 결코 듣지 않는구나. 귀막은 독사에 대한 부연 설명입니다. 고대 근동에서 뱀을 전문적으로 길들이고 다루던 술사들은 현재도 중동의 여러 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전문 마술사에게 잘 길들여진 뱀은 그의 말을 잘 알아듣기 때문에 사람을 물거나 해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술사의 술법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귀막은 독사는 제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극히 위험하고 심지어 사람에게 치명적인 해를 가할 수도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비유를 사용하여 이스라엘의 악한 재판관들도 남의 말을 전혀 듣지 않기 때문에 그들을 제어할 길이 원천적으로 봉쇄되었다고 말합니다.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도 어떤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육 절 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 있는 이를 다 부러뜨리소서. 오 여호와여, 사자들의 송곳니를 뜯어내소서. 이 시는 시편의 삼 대 저주시 중 하나로 분류됩니다. 여기서 저주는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악인들의 신속한 멸망이 이루어짐으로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에 온전히 실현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란 이름 엘로힘과 여호와란 이름을 교차했으므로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능력으로 공의에 따라 악인들을 심판하실 뿐 아니라 당신의 언약의 근거에 압제받는 의인들을 신실하게 보호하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부러뜨리다, 뜯어내다 하는 동사들은 모두 완전히 파괴하여 원형조차 알아볼 수 없게 만든다는 뜻으로 악의 세력을 멸절시켜 주실 것을 강력하게 요청하는 것입니다. 칠 절 그들이 흘러가는 물처럼 녹아버리게 하소서. 그들이 활시위를 당길 때 그 화살들이 부러지게 하소서. 흘러가는 물은 팔레스틴 특유의 간헐천, 즉 와디를 말합니다. 우기와 건기가 뚜렷이 구별되는 팔레스틴에서 우기에는 급한 여울이 형성되어 많은 물들이 빠르게 흘러갑니다. 그러나 건기가 되면 물은 전혀 보이지 않고 긴 골짜기만 남아 있습니다. 이러한 와디의 이미지를 가져와 포악하며 위세가 있어 보이는 악한 통치자가 일시적으로 득세하기도 하지만 와디의 물과 같이 바로 사라짐으로 파멸에 이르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활시위를 당길 때, 즉 어떤 악행을 저지르기 위해 모의하고 준비하는 것들이 사전에 드러나므로 그 계획들이 무산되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팔 절 달팽이가 녹듯이 그들 모두가 없어지게 하시며 조산한 아이처럼 해를 보지 못하게 하소서. 고대 근동 사람들은 달팽이가 기어가면서 끈적끈적한 자국을 남기는 것을 보고 달팽이가 그 몸이 녹아 없어지며 움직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달팽이는 기어가면서 점점 작아지게 되고 마침내는 다 소멸하여 사라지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탈무드에도 달팽이는 마침내 액체가 되어 죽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악인들이 악을 행하는 것을 자기를 소멸시키는 과정이 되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조산한 아이는 죽어서 태어나는 사산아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구 절 생나무든 마른 나무든 상관없이 가시나무를 태우는 불로 주의 가마가 뜨겁게 되기도 전에 악인은 바람에 휩쓸려 가리라. 가시나무는 금방 불이 붙고 화력이 좋기 때문에 팔레스틴에서 화목으로 자주 사용됩니다. 여행자들이 급히 음식을 익힐 때나 추위를 면하기 위해서도 자주 사용하였습니다. 가마가 뜨겁게 되기도 전에란 가마 자체를 뜨겁게 하는 가시나무가 생나무든 마른 나무든 뜨겁게 하기도 전에 불이 꺼지면 허무하듯이 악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당해 허무하고 비참한 결과를 당할 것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십 절 악인들이 복수당하는 것을 보고 의인들은 기뻐하며 악인들의 피에 발을 씻게 되리라. 악인들의 피에 발을 씻는다는 표현은 일차적으로 악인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당할 때 흘린 피가 너무나 많아 의인의 발을 적시게 되었다는 의미, 즉 악인의 철저한 멸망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대적의 피로 발을 씻는 것은 완전한 승리를 나타내는 상징적 표현입니다. 이 시는 정의와 진실이 비웃음을 당하고 불의와 거짓이 난무하는 이 세상에서 성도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지를 잘 보여줍니다. 먼저 성도는 불의의 득세로 인하여 좌절하거나 낙담할 것이 아니라 악에 대한 두려움과 상처와 분노와 복수심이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고 하나님께서 판결해 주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통치자들에게 판결의 권한을 주셨지만 그들이 제대로 공의를 시행하지 않을 때 바로잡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응징을 확신하며 이를 공개적으로 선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악에 대한 철저하게 거절함과 공의 실현에 대한 확신으로 마치 정의가 실종된 것 같은 현실 속에서도 의로운 삶을 향해 가야 할 것입니다.